자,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유, 제가 요즘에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고구마 나눔 삼 회차를 해야 되는데 약간 늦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오늘 목요일이니까요. 약속대로 여기 딱 보이지, 한번 보여드려요. 고구마. 응. 고구마를 캐서 이렇게 박스에 담아 놓았는데요. 호박 고구마, 밤고구마부터 해갖고요. 무슨 고구마인지도 몰라요.
모르겠어.
막 섞였어요.
어, 서- 섞여서 심어져 있더라고.
어, 섞여서 심어가지고 이제 선별을 안 한 거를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제 오늘 이제 이 회차 당첨되신 분들은 저기서부터 한번 보여줘. 쫙 이렇게 고구마 심은 거 이렇게 박스에 담은 거.
아, 오, 저 밑에까지 있어.
음. 자, 이렇게 담아놨고요. 이제 조금 있다가 택배에서 가지러 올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오늘 고구마를 이렇게 보내드린다. 아, 진짜로 보내드린다 라는 걸로 보여드리고요. 잠깐만 날짜 한번 보자.
아우, 뜨겁다.
오늘이 수요일이지. 목요일, 금, 토, 일.
목요일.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이제 나눔 삼 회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달력을 보니까 아우, 시월 이십 날 일요일이죠. 이십 날 오후가 아니라 이제 점심때 낮 열두 시까지 이제 자동 댓글을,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자동 응모가 됩니다. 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벌써 끝났어? 아, 나 지금 저기 좀 봐봐.
와,
아, 지금 저기 유압도끼를 만들어 왔는데 지금 저걸, 아, 가지 마봐.
아, 가까이서 보여줘야지.
어, 아, 자, 자, 유압도끼, 어? 저 굴삭기에다가 연결을 해서 이제 작동을 해볼 거예요. 진짜 우리나라에서 내가 봤을 때는 아우, 수준급이야. 진짜 잘 만들었고요. 아, 저거를 빨리 지금 시동도 걸어놨는데 저거 해야 되는데 이걸 찍어야 되니까 막 정신이 하나도 없네. 잠깐만. 아닌데 이거 해놓은 것도 좀 오래 걸리는데. 아, 자, 그리고요, 여기 딱 보면 고구마가 아직 캘 게 많이 남았어요.
응.
포크레인으로 캐는 것도 한계가 있고, 또 이제 저희가 이제 아는 분이 저기 경운기에다가 쟁기나를 개조를 해서 자, 야심차게 했는데요. 다 끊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기술센터에서 트랙터 부착용 고구마 캐는 기계를 예약을 해놔서 이제 또 다음 주에 캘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당첨자 발표는 그날, 이제 아까 그랬지? 시월 이십 날까지, 예? 밤 열두 시 되기 전에 저희가 이제 추첨도 하고 편집도 해서 이제 올리겠습니다.
이게 단가?
응.
갑자기 준비도 안 하고 그냥.
어. 댓글, 댓글 달면 되는 거잖아요, 여기다가.
어, 자, 그러면 그지, 많은 응모, 예, 부탁드립니다.
응, 날짜는 말했고.
음. 자, 그리고 이제 뭐 당첨된 사람들은 뭐 그 다음 주에 또 택배를 보내드린다. 그때 추첨할 때 하면 되는 거고. 자, 고구마 나눔 삼 회차지.
응.
삼 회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댓글만 달아주세요. 댓글만 다, 달으면 이제 자동 영, 응모가 되는 거니까요. 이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빨리 저 도끼한테 가봐야 되겠어요. 자, 도끼 요거, 요거는요, 오늘 테스트 한번 해보고 영상 이쁘게 만들어서 내일 한 오후쯤에 올릴 계획입니다. 자, 어?
비 온대? 비 온대? 비 온대?
그 얘기는 하지 마. 자, 그러면요, 도끼는 이제 트랙터, 아, 포크레인 갖다가 다 이제 거의 반자동식으로 할 거니까요.
아, 그냥 물어보는 거요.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아, 뜨거, 빨리 끊어.
예.
아, 끊으랜다. <laughs>
예. 저, 도끼한테 가봐야 돼요.